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안양에 계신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3.5톤 냉동탑차, 요거를 정리하겠습니다. 3.5톤 냉동차 제가 샀고요. 2.5톤 냉동차 팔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4.5톤 장축 카고 트럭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2005년 등록된 메가트럭부터 모델 체인지가 됐는데 이 차량은 딱 그 전 2004년식이에요. 그래서 마력수는 225마력의 브레자 타입인데, 가장 이제 현대 트럭에서 메가트럭 바뀔 때 가장 큰 특징이 앞타이어의 제동장치인 챔버가 있냐 없냐인데, 요거는 현대 트럭임에도 챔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구별한 부분은 챔버가 이제 볼트 두 개로 결합을 해야 되니까 총 8개 되어 있는 볼트, 그러니까 챔버가 되어 있는 차고요. 그리고 적재함 새거에 갈비대 보강했습니다. 왜냐면 공수 굴삭기 운반용인 5m30의 장축이기 때문에 올렸고, 주행거리가 19만 킬로예요. 그리고 DPF가 달려있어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굳이 제가 차를 켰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자랑 어필하려고 <clears throat> 시동을 켰거든요. 그래서 혹시 장비 운반용으로 5톤 장축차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 한번 차 한 바퀴 돌면서 한번 차를 어떻게 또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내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실내는 뭐 실내 클리닝 싹 정리했고, 일단 첫 번째 DPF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2월부터 3월까지 이제 노후 경유차 이제 과태료 대상이 되잖아요. 카메라에서 이제 그거는 해당되지 않다. 그리고 실주행거리 19만 1,804km. 그렇기 때문에 해당 연시 치고 굉장히 엔진 소리 조용합니다. 제가 마이크 떼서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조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적재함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새 걸로 장착을 했습니다. 철판 깔고 밑에 쪽에 갈비대 총 한 7개 정도 넣었습니다. 8개인가 7개 넣었고요. 쭉 비물에서 다 넣었습니다. 프레임도 요런 상태 한 번 더 undercoating 시공해가지고 좀 더 부식에 오래 견딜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그리고 뒤쪽도 아무래도 장비를 싣는 부분이기 때문에 촘촘하게 갈비대를 넣었다. 그래서 현 상태 그대로 <clears throat> 검사 되게끔 구조 변경도 마쳤기 때문에 둘두로 마력에 챔버 있는 DPF 있는 장비 운반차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량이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 가격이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좀 저렴해요. 그래서 혹시 장축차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 저는 내일 아침 시흥에 가가지고 안양 구독자님 시흥에 차를 주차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옮긴 다음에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중대형 화물차 특장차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